안녕하세요. 금일은 HD현대의 조선 중간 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의 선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2024년 한 해가 이달이 남지 않은 상황에 조선소의 수주 실적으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HD현대삼호의 컨테이너선 수주 소식입니다. 컨테이너 운반선 수주에 대한 계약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11월 7일 HD현대삼호는 컨테이너 운반선 2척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의 발주선사는 아시아 지역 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선박 관련 뉴스지에서는 선박을 발주한 선사로 한국의 고려해운, KMTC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8,700 TEU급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LNG 이중연료 추진 선박은 아닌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수주한 컨테이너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1억 1,525만 달러 수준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정확히 일치하는 선박의 선가는 없지만 지난 6월 20일 CJ중공업이 수주한 네오파나막스 7,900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 선가인 1억 600만 달러와 비교하여 보면 유사한 수준의 선가로 여겨집니다. 선박에 적용된 환율은 1377.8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5.33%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7년 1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2024년 11월 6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2027년 3월 7일입니다. 둘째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HD현대미포의 LNG 벙커링 선박 수주 소식입니다. LNG 벙커링 선박 수주에 대한 계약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11월 8일 HD현대미포는 LNG 벙커링 선박 4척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 LNG 벙커링 선박의 발주선사는 아시아 소재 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수주한 LNG 벙커링 선박의 계약 금액은 9,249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수준은 HD현대미포에서 지난 9월 5일 LNG 벙커링 선박의 선가 9,243만 달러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으나 선가 수준을 다른 호선과 비교하여 보면 18,000 큐빅미터급 LNG 벙커링 선박으로 추정이 됩니다. 선박에 적용된 환율은 1391.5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12.75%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8년 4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2024년 11월 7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2028년 10월 31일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은 현재까지 총 175척, 해양 1기 포함 195억 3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 135억 달러의 144.6%를 달성했습니다. 선종별로는 렌즈운반선 8척, 렌즈벙커링선 7척, PC선 62척, 액화석유가스, LPG, 암모니아 운반선 48, 컨테이너선 24척, 에탄 운반선 3척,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2척, 초대형 원유 운반선, VLCC 6척, 탱커 7척, 자동차 운반선, PCTC 2척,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저장 재기화 설비, FSRU 1척, 해양 1기, 특수선 4척을 수주했습니다. 컨테이너선 및 다른 선박의 발주 및 예상 선박에 대한 정보는 주말 영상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